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향해 마음을 열고 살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매 순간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의 귀를 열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열어 주의 말씀을 받고 새기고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새 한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또 너는 페르가몬에 있는 교회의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양쪽으로 날이 선 날카로운 칼을 가지신 분이 이것들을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어디에 자리를 잡고 사는지 안다. 그곳에는 사탄의 왕좌가 있다. 그렇지만 너는 내 이름을 꽉 붙잡고 있다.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나의 신실한 증인 안티파스가 너희들 있는 곳, 곧 사탄이 자리 잡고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도 말이다. 그러나 너한테 거슬리는 일이 몇 가지 있다. 거기 너에게 발람의 가르침을 꽉 붙잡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발람은 발락에게 가르치기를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걸림돌을 던져 놓으라고 한 자이다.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고 음란한 짓을 저지르게 하려고 말이다. 이와 같이 너, 바로 너에게도 똑같이 니콜라우스당 사람들의 가르침을 꽉 붙잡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므로 회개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빨리 너에게로 가서 내 입의 칼로 그들과 전쟁을 치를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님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이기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내가 감춰진 만나를 나누어 줄 것이다. 또 그에게 하얀 돌을 줄 것이다. 그 돌에는 새로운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것을 받는 사람 말고는 그 이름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아멘. 버가모 교회, 페르가몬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서머나에서 북쪽으로 가면 버가모라는 도시가 있는 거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밧모섬에서 바다를 건너서 육지로 오면 에베소가 있고, 에베소에서 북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약간의 서북쪽으로 올라가면 서머나 교회가 있고, 서머나에서 좀 더 북쪽으로 가면 버가모라는 도시가 있는 겁니다. 기원전 이백팔십이 년에 버가모 왕국의 수도였던 이 도시는 기원전 백삼십삼 년에 버가모 왕 아탈로스 삼 세가 자기 왕국을 로마에 넘겨준다는 유언을 남긴 일로 로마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총독부가 에베소에 세워지기 전까지는 로마 총독이 주재했던 소아시아의 수도의 역할을 했던 거죠. 기원전 이십구 년에 로마의 여신과 또 아우구스투스 황제를 위한 신전이 세워진 도시가 버가모였습니다. 버가모에는 뱀을 치유의 신으로 숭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인구가 십이만 명 정도 되었으니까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이러한 버가모 교회를 향해 말씀하시는 주님은 어떤 모습이었는가? 날, 날카로운 양날 칼을 가지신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장에도 그런 모습이 주님에게 있었죠. 날카로운 양날칼. 날카로운 양날칼은 주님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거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버가모는 날카롭고 강한, 그리고 자신을 고쳐야 하는 주님의 말씀 앞에 서야 했던 것입니다. 또한 버가모는 말씀의 힘으로 교회를 공격하는 세력과 싸울 수 있어야 하는 교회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악함을 치료하시는 말씀이죠. 우리는 이 말씀으로 치료가 되어야 하고 또 이 말씀으로 강해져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치료되고 우리가 강해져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의 현실이 어느 정도의 만족감으로 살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은 버가모 교회가 거하는 곳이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라고 하셨습니다. 신전이 있기 때문이기도 했, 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세상의 힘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말씀을 붙잡고 철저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는 세상의 힘에 굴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된 부분을 고쳐야 하고 또 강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버가모 교회에서는 안티파스, 안티바, 안디바라는 사람이 순교했었습니다. 그는 말씀을 전파했던 사람이고 황제 숭배를 거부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주 끔찍한 죽음을 당했는데 끓는 기름이 있는 솥에 빠지게 되어서 죽게 되었던 거죠. 지금도 우리는 그러한 고난을 겪고 있는가? 지금은 그런 고난은 없는데 우리가 순교당할 일이 있는가? 아유, 순교당할 정도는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지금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순전히 살아가는 일에 여러 가지 갈등을 겪게 됩니다. 그러한 갈등 속에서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하겠지요.
주님은 버가모 교회를 향해 책망하십니다. 그들 중에 발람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셨던 거죠. 발람은 발락을 시켜서 백성들이 올무에 걸리게 하고 우상을 섬기고 음란한 일을 하게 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버가모 교회 사람들 중에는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생활에서 버가모에서 벌어진 음란한 일을 행하고 신전에 있었던 행위들에 참여하면서 황제 통치를 받아들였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과 연결이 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결국 타협했고 변질되었고 결국 그리스도의 교회됨을 잃었던 것이죠. 니골라당의 교훈이 어떤 것이었나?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영지주의 같은 그러한 일들을 계속해서 전하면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사람들이 있고, 또 여러 불법, 음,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율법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냥 제 멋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발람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과 같이 황제 숭배를 대충 수용하면서 살아가고 그 안에서 신전에서 벌어지는 잔치에 파티에 참여하면서 온갖 음란한 일을 벌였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과 함께 타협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래서 변질되었고 결국 그리스도의 교회됨을 잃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어느 정도의 타협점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철저히 말씀을 따르는 것이지 타협할 수 있는 기회가 있나? 어떻게 하면 모두가 잘 살아볼까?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사람들과 타협하는 것, 세상과 타협하는 것, 그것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하는 거죠. 주님은 버가모 교회에게 회개하라고 하셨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주님의 말씀의 검과 싸워야 한다. 전쟁을 칠 것이다 라고까지 하셨던 것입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서서 말씀으로 치료되어야 하고 말씀으로 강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말씀과 싸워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이 버가모 교회의 사람들과 약속하십니다. 말씀을 듣는 사람들, 이기는 사람들에게 만나와 흰돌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신전에서 음식을 거부하는 사람들, 그래서 결국 경제활동에도 손해보게 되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빵인 예수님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만나를 주시겠다고, 결코 줄이는 일이 없게 하시겠다라는 예수님의 약속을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의 그 약속을 생각하게 하신 것입니다. 흰돌은 승리를 상징하는 거죠. 세속적 유혹과 싸워 이긴 사람들의 이름이 돌에 새겨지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말씀, 약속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자리에 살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우리가 살고 있는 자리에 우리가 겪고 있는 갈등은 무엇이고 그 갈등 속에서 주님께서 끝까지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인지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라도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타협하려고 하지 말고 철저하게 순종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한 사실을 선언할 수 있기를, 오늘도 그렇게 내가 승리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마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